자, 3번부터 보면 일단 그림과 같이 어쩌고저쩌고 막 그림에 대한 설명, 1차 함수, 지수함수, 로그 함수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, 그 다음 뭐 점에 대한 얘기들, 그 다음 조건. 조건이 뭐 OH랑 AB랑 지금 1대 2라는 얘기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삼각형 OAB의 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와 있으니까 다 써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맨 처음에 딱 일단 보잖아요? 그럼 지수함수, 로그함수, 1차 함수 나왔거든요? 지수함수랑 로그함수에서 지금 쓸 건 뭐 있을까? 어? 둘이 무슨 사이야? 역함수잖아요. 그죠? 둘이 역함수야. 그럼 내가 이 A랑 이 B라는 점이 Y는 X대칭이라는 걸 알겠네? 그죠? 그럼 내가 여기에 좌표를 P, Q라고 딱 설정을 하잖아요? 그럼 B의 좌표는 뭐가 된다는 거야? Q, P가 된다는 거지. 그 다음에 이 점들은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하면서 1차 함수 위에 있는 점이기도 한 거니까 대입해서 식 좀 한번 쫙 쓸게요. A에 P승이 Q라고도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요거 1차 함수에 대입하면, 요거 대입하면 Q는 마이너스 P 플러스 T다 라고 뭐 식이 뭐 두 가지 나올 건데 이렇게 하나로 합쳐 쓸 수 있겠죠? 여기까지는 괜찮죠? 이렇게 딱 썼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y는 x가 있을 거고, 둘이 같은 길이에 있는, 왜냐면 대칭하고 있을 거니까 y는 x. 자, 그 다음에는 뭐 이거에 뭐 외접원의 반지름 이런 얘기를 하니깐요. 얘를 일단은 삼각형을 만들어 놓을게요. 이렇게. 이렇게 만들었어. 그러고 나면 지금 이 OAB라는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인 거야? 이등변 삼각형이겠죠. 왜? 대칭하고 둘이 지금 같은 거리에 분명히 있을 거니까 O부터 얘네까지의 거리가 똑같을 거 아니에요. 얘 지금 이등변 삼각형 맞지? 그치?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일단 여기가 이등분된 요 점이 수직 이등분이었겠네? 그죠? 그러면서 요 삼각형 보면요. 이 삼각형이랑 지금 AB랑 OH의 길이가 지금 1대 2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이 반짜리 길이랑 똑같겠지? 그치? 그러면서 지금 요 O, 여기 뭐 할까? OAB, 여기 H 있어? 뭐 C라고 하면 COB라는 삼각형이랑 AOH라는 삼각형이랑 무슨 사이일까? 왜? 왜 합동일까요? 무슨 합동?
RHS.
그렇지. 직각에다가 빗변이 똑같죠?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지금 RH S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? 나머지 한 변의 길이까지 같으니까 오케이, 일단 합동이야. 자, 그러면 쓸 수 있는 것들을 다 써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할까? 내가 <clears throat> 여기를 세타라고 해볼게. 세타라고 해볼게. 그럼 니네 여기 길이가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냐? P지. 그치? 그리고 여기가 지금 두 배니까 얘가 2P라고 할 수 있겠네? 그죠? 근데 이거 2P라고도 할 수 있지만 둘 사이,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. 루트 2에 P-Q의 제곱. 이게 2P라고 쓸 수 있는 거네? 맞아요? 그러면서 그렇게 쓸 수 있고, 그럼 일단 이거부터 정리할까? 그럼 2 곱하기 P-Q의 제곱은 4P제곱인가요? 4P제곱? 그 다음 2, 2 날리면 P-Q의 제곱은 2P제곱이다까지 쓸 수 있겠네. 그 다음 이거 좀 정리하면 P제곱. 아니다. 일단 더 찾는 대로 정리하자. 일단 이렇게 식 두 개 정도 찾았고 문자가 많아서 식 여러 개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지금 나 뭐 했냐면은 일단 y는 x대칭이라는 걸로 점들 대입해갖고 식 하나 찾았고, 그 다음에는 여기 지금 뭐 합동인 거 다 발견해가지고 길이가 여기가 P면 여기도 2P라는 걸로 두 점 사이 거리 써서 P랑 Q 사이의 관계식 찾았고, 그죠? 그리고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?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거든요. 봐봐. 그럼 내가 뭐 사인 법칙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사인 세타를 모르니까 좀 각에 대한 식도 필요할 것 같아. 여기가 세타면 지금 여기는 얼마야, 여기는? 여기 2분의 세타죠. 여기 2분의 세타. 그치? 그러면 니네 요 삼각형에서 여기는 얼마냐?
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
그렇지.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인 거지? 그치? 그럼 니네 이거 합동이라며. 근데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라고 했지? 맞죠? 합동이라고 했지? 근데 지금 이게 y는 x야. Y는 x. 근데 여기 각이 얼만데? 그렇지. 여기가 지금 4분의 파이죠. 맞아? 그리고 여기에 반 잘려진 여기가 2분의 세타고. 맞냐? 그러면 니네 있잖아. 여기서 요각이랑 요각은 어때야 돼? 같아야 될 거 아니야. 이해하고 있어요? 내 세타에 관한 식을 찾아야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으니까. 그러면 나 요 노란 색깔 각이 얼만데?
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는 뭐랑 똑같아? 2분의 파이
마이너스 2분의
마이너스 2분의 세타. 오케이. 그럼 넘기면 결국 세타는 얼마인 거야? 4분의 파이. 오케이. 그럼 이제 나 저거 쓸 수 있겠다. 사인 법칙. 사인 세타. 사인 세타분의 2p는 2 large R이니까 루트 2 맞냐? 그러면 P값 나오겠다. 얘들아, 그럼 2p는 얼마냐? 2p? 양변에 2분의 사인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2 곱하니까 1이네? 맞아? 따라서 P 얼마예요?
2분의
오케이. P는 2분의 1. P가 2분의 1인 거 알면 이제 여기다 대입할까? Q도 구하면 되겠는데? 여기다 대입하면은 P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Q의 제곱은 4분의 1 곱하기 2니까 2분의 1인가? 맞냐? 그럼 얘는 2분의 1 마이너스 Q는 뿔마 2분의 루트 2인가? 따라서 Q는 2분의 1 뿔마 루트 2냐? 근데 Q는 지금 1 써보면 위에 있는 점이어야 되니까 플러스. 그치? 그럼 내가 얘들아, 내가 지금 P랑 Q를 찾았어. P랑 Q를 찾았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결론적으로 뭘 찾는 거야? T랑 A구나. 그럼 이제 요식 쓰면 되겠다. T랑 A랑 P랑 Q랑 다 있는 식이 요식이 있거든. 맨 처음에 써놨던 식. 자, A의 P승이 Q라고? A의 P승, 2분의 1승이 Q래. 2분의 1 플러스 루트 2. 그럼 A부터 구해야겠네? 양변 제곱하면 A 나오는 거잖아. 따라서 A는 얼마냐면 A는 4분의 3 플러스 2 루트 2. 그죠? 그럼 A 찾았고 Q랑 P랑 더한 게 T네? 맞지? Q랑 P랑 더한 건 얼만데 T는? 둘이 더하면 2분의 2 플러스 루트 2네? 됐냐? 그러면 둘이 뭐해? 둘이 빼래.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나오는데? 200 곱하기 4분의 4랑 2 요렇게 할게. T에서 A 빼는 거야. 얼마냐?
4분의 1.
4분의 1. 2야 끝이야? 4분의 1 그러네. 약분하니까 답은 50. 좀 구할 게 많아서, 그치? 구할 게 조금 많아서 복잡하긴 한데 천천히. 자, 일단 여기 좌표 설정하고 여기 좌표 설정 될 거고, 그치? 그래서 일단은 각각 함수에 대입했고, 로그 함수에 대입하지 않는 이유는 로그는 어쨌든 복잡하고 지수 함수에 대입하는 식이랑 똑같이 나와. 그래서 별로 대입할 필요가 없어. 그 지수 함수에 대입한 거랑 1차 함수에 대입한 걸로 식 하나 찾고, 그 다음에 이거 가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두 길이도 찾고 합동인 것도 찾아야 됐죠? 그 다음 나를 쓰고 싶은데 세타 값이 얼마인지를 몰라. 사인 법칙을 쓰고 싶은데. 그래서 합동이라는 거 이용해 세타에 관한 식을 하나 더 찾고 나면 금방 P랑 Q가 나와요. P랑 Q만 찾으면 A랑 T는 금방 나오니까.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? 쉽지 않아요.